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저번 영상은 세력전과 필드 보스에 대한 영상이었다라고 하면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내가 성장을 할 수 있는 핵심적인 요소, 던전에 대한 영상입니다. 어느 정도 구성 자체는 일반 몹이 나오고 이제 중간 보스 나오고 그 다음에 메인 보스가 나오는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제 메인 보스를 잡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공사 분 십이 초 후에 광폭화가 된다라는 거. 네, 이 부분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일정 이상의 딜과 그 다음에 패턴 파괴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해서 딜러들 같은 경우에는 후방에서 치명타를 주면서 후방 데미지를 주는 게 정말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의 에너지의 유지를 위해서 사제가 필수적으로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 어그로를 위해서라도 이제 전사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죠. 그리고 이제 패턴이 나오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분노 해방을 협동 제압으로 저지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제압 신호탄이 뜨게 되고 갈고리 투척이 뜨죠. 그리고 갈고리 투척을 성공을 하게 되면 상대를 이제 제압할 수가 있다는 거. 그로기 상태에서 빠질 때 이제 열심히 또 딜을 해줘야 되죠. 그리고 특정 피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지금 이제 컷신이 나오게 됩니다. 이거는 뭐 스킵을 해도 되긴 하지만 이런 연출이 있다는 점. 여기서부터는 이제 보스 패턴이 좀 바뀌게 되죠. 어, 그리고 이제 보스가 친절하게 패턴을 쓰는 것을 또 알려줍니다. 괴멸 난타를 사용합니다. 네 방향을 왼쪽, 오른쪽, 위아래, 그리고 휘두르기, 그 다음에 불꽃장판이 밑에 있네요. 이러한 부분을 좀 조심을 하면서 하게 되면 이제 충분히 클리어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주 주시 대상한테 이제 눈이 뜨게 되고요. 패턴 같은 경우에는 친절하게 또 이제 밑에 장판으로 알려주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르기를 통해 가지고 패턴을 회피를 하는 게 정말 좀 좋긴 했어요. 어, 네, 이런 식으로 밑에 메테오가 떨어지죠. 그 다음 화염전기라는 게 이제 보스한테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보스한테 빨려 들어가고 이거를 빨려 들어가기 전에 이제 다 제거를 해줘야 되는. 그리고 이 다음에 각도를 잘 잡으셔야 되는 게 밀어버리는데 이게 뒤에 있으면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낙사의 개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나머지 패턴을 피하면서 딜을 넣어주고요. 마찬가지로 전멸기에 해당하는 부분에서 이거를 이제 합력을 해가지고 이제 몬스터를 제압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못 하셔가지고 클리어를 못하는 파티가 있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각자의 위치로 가가지고 클리어를 해야지만 제압이 성공이 되고, 어, 이 제압을 해야지만 이제 전멸을 당하지 않는, 그리고 전사의 시점으로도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이제 컨트롤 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전사들이 좀 불리할 수 있겠죠. 좀 더 어려울 수 있다. 예, 멀리서 때리게 되면 이제 대응하기가 좀 훨씬 편할 거고요. 거기다 전사 같은 경우에는 어그로를 먹는 역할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 관리가 필수적으로 좀 필요하죠. 지금은 이제 전사의 스킬을 이용해서 바람걸음의 스킬을 이용을 해가지고 움직여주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토도 존재를 하긴 하지만 컨텐츠에 있어서는 이 오토를 하게 되면 내가 적절한 상황에서 스킬을 못 쓸 수 있기 때문에 수성 컨트롤 하면 훨씬 좋죠. 보상 같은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스킬과 장비를 얻을 수 있는 컨텐츠였기 때문에 꾸준히 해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상위의 던전을 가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십육 일 레이드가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더 높은 등급의 장비를 더 얻을 수 있는 것을 아실 겁니다. 이상 아스달 연대기의 파티 던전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앞으로도 많은 팁과 정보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드리려고 합니다.